안녕하세요, 백쌤입니다. 오늘 비디오는 간단하게 엑스트라 COVID 백신과 UPCC (Urgent and Primary Care Center에 대해서 알려드립니다. Third wave 상황이 되었어요. Fraser Health에서 COVID 백신을 맞으라고 권장하는 자료를 많이 받아서 어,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사십 세 이상이 전파율이 현재 가장 높고요. 지금은 백신을 맞을 수 있는 대상이 되었습니다. 근처 약국에서 백신을 맞으실 수 있어요. 어, Immunize 비씨 웹사이트에서 백신을 맞을 수 있는 약국을 찾고요. 온라인이나 전화로 예약을 하고 나면 백신이 도착하는 대로 연락을 받게 됩니다. 현재 우리 병원은 중환자실에 입원해야 하는 상태의 COVID 환자 수가 늘어서요. 일반 병동으로까지 확장을 하고 있어요. 첫 번째, 두 번째 웨이브에도 이 정도는 아니었는데 acute care를 담당하는 병원은 이번 상황이 더 심각하게 느껴지고 있는 정도예요. 자, 온라인으로 등록을 하시든지 이제 Get Vaccinated Government 비씨 닷 씨에이, 전화 일 팔삼삼 팔삼팔 이삼이삼 아니면 in person 방문하셔서 Service 비씨 오피스에 가셔서요, 등록하시면 됩니다. 거기에서 confirmation number를 받고요. 연락이 오면 접종 날짜를 예약하시고 당일날 반팔 셔츠를 입고 마스크 쓰고 예약 날짜와 시간에 맞춰서 가셔서 백신 접종을 하시면 됩니다. 접종 후 십오 분 정도 앉아서 기다리셔야 하고요. 두 번째 접종은 시기가 되면 다시 연락을 받게 됩니다. 백신을 맞고 오시더라도 손 씻기, 사회적 거리두기, 마스크 쓰기는 계속해야 합니다. 좀 더 상세한 정보는 Fraser Health 웹사이트나 Province of British Columbia 그리고 비씨씨디에이, 씨디씨에서 찾으실 수 있어요. 두 번째 정보, Family Doctor나 엔피, Nurse Practitioner이 없는 분, walk-in clinic에서도 진료를 보지 못하시는 분, 응급실을 갈 정도는 아니지만 열두 시간에서 스물네 시간 이내로 진료와 치료가 필요하신 분들은 UPCC, Urgent and Primary Care Center로 가시면 됩니다. 아주 응급 상태가 아닌 하지만 빠른 진료가 필요한 분들을 위한 곳입니다.
Urgent Care 서비스를 제공하는 곳으로 Non-Life Threatening Injury나 Illness를 가진 당일 방문 환자를 봅니다. Urgent나 Life Threatening은요, 병원 응급실로 바로 가셔야 돼요. Family doctor로부터 받는 regular care 같은 것은 같은 관리를 해주진 않지만 family doctor가 없는 분은 찾을 수 있게 정보도 도와드립니다. 유피씨씨는요, 버나비 시티, 그러니까 에드몬트 쪽에 있고요. 서리의 웰리랑 뉴턴, 네, 두 군데 있고요. 트라이시티 쪽에 있고 리치메도에 있습니다. fraserhealth dot ca Urgent Care 웹사이트에 상세한 내용을 확인하실 수 있어요. 만약 감기나 독감 또는 COVID nineteen 같은 증상이 있다면 아주 가벼운 증상이더라도 COVID nineteen 검사를 받길 현재 권하고 있습니다. COVID 검사는 fraserhealth dot ca slash COVID nineteen testing을 참고하시면 됩니다. 건강하게 COVID를 빨리 이겨냅시다.